안녕하세요. 뚜 프로젝트의 이두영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토스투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토스투바는 pull-up bar에 매달리신 상태에서 몸의 반동을 이용을 해서 양발이 동시에 철봉을 터치하는 동작을 toes to bar라고 합니다. 근데 이 toes to bar에 있어서도 좀 기준의 룰이 있는데, 일단 두 발이 동시에 철봉을 터치해 주셔야 되는 것과 또 하나는 매달리신 상태에서 양발이 keeping을 만들었을 때 중심선보다 뒤를 거쳤다 앞으로 가서 철봉을 터치해 주셔야 됩니다. 자, toes to bar를 일단 하기 위해서는 매달리신 상태에서 내가 pull-up bar를 눌러주는 힘을 만들 수 있으셔야 되는데요. 일단 보여드리면 매달리신 상태에서 어깨가 떨궈지신 dead hang 자세에서 내가 몸을 뒤로 띄우는, 눌러주고 돌아오고 눌러주고 돌아오고 눌러주고 돌아오고 눌러주고 돌아오고, 요 동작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서 내가 매달리신 상태에서 pull-up bar를 눌러주는 힘을 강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단계로는 매달리신 상태에서 몸에 반동을 주는 keeping을 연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매달리신 상태에서 아까 전에 몸을 뒤로 뺐던 동작에서 연결 동작으로 갈 수 있는 동작인데, 뺐다가 가슴을 밀어주고 뺐다가 엉덩이에 밀어주고 뺐다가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몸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를 고반복적으로 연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만약에 이 동작이 잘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가벼운 물체를 다리 사이에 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하체에 힘이 들어가신 상태에서 몸의 반동 연습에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는 매달리신 상태에서 pull-up bar를 눌러주는 힘 동시에 무릎을 골반 위치까지 올려주시는 동작을 고반복적으로 진행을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동작으로는 매달리신 상태에서 무릎을 올리는 것보다 조금 더 허벅지면이 가슴에 닿고 발바닥을 상대방한테 보여주겠다라는 느낌으로서 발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을 진행을 하실 때 발을 그냥 들어 올리는 느낌이 아닌 허벅지면이 몸쪽에 붙고 발끝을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무릎이 접어져 있을 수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바닥을 상대방한테 보여줄 수 있는 높이로 들어 올리실 수 있으시면서 연속적으로 스윙이 망가지지 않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무릎이 접히신 상태에서 무릎을 펴주면서 발끝이 철봉에 닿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 동작에 있어서 하나를 닿고 내려올 때 스윙이 깨질 시에는 그렇게 연습을 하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내 발끝이 일정하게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걸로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릎을 접었다 차 올리면서 터치하는 토스투바의 방식은 조금 쉬운 면도 있으면서 빠르게 진행할 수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식이지만, 내가 toes to bar라는 동작을 길게 오랫동안 끌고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무릎을 접어서 하시는 것보다 다리가 펴지신 상태에서 진행하는 toes to bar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다리가 펴진 상태에서 될 수 있는 toes to bar는 햄스트링이 유연하고 내가 평상시에 스트레칭을 할 때 양손으로 발끝을 터치할 수 있는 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는 toes to bar를 하기 위한 단계별로 연습을 해봤고요. 이 단계를 하나하나씩 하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toes to bar를 제대로 구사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단 오늘 한 거는 연습이고 toes to bar를 잘하기 위해서는 훈련, 보조 운동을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